내 옆에 너 꼭 붙어 있어봐. Like a sticker, sticker, sticker. 내 작품의 주인공은 너니까. Like a sticker, sticker. 돌아픈 세상은 신경 꺼. 너와 나의 역사만 써내려가. 사랑한단 말 말고 아껴줘.
네, 우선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서울린 에스쓰리. 안녕하세요, 에스쓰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선 그 누구보다도 제일 먼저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었던 우리 시즈니들 너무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 이제 이수만 쌤을 비롯한 어, 탁영준 대표님, 그리고 이성수 대표님, 강병준 센터장님, 그리고 이원균 유닛장님까지, 그리고 에스엠 직원분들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저희가 거의 일 년 반 만에 나온 정규 삼 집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앨범을 준비하고 내야 하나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사실 고민 끝에 그냥 우리 팬들이 좋아하는 앨범을 만들어보자라는 결론으로 실망하지 않을 만한 앨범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고요. 그 덕분에 우리 시즈리, 시즈니들이 많이 좋아해 준 것 같아서 저희도 정말 뿌듯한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はいはい、えー今年も、えーこのママという舞台でこのような賞を受け取ることができて、すごく光栄に思っています。あのやっぱりこういった目に見える賞っていうのが全てではないんですけど、やっぱり僕たちがいちねん、えー駆け抜けてきた結果が出る場所が、えー授賞式だと思うので、えーそういった意味ですごく感謝の気持ちでいっぱいです。えーいつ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ーにせんにじゅういちねん残りわずかなんですけど、えーコンサートだったり、えー年末のステージがまだ残っていますので、にせんにじゅういちねん無事に締めくくれるように、えーにせんにじゅういちねん残りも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Okay, I'd just like to say thank you to uh, Seasonies all around the world uh, because you know you guys are the reason we are receiving this award. And uh, I know that twenty twenty-one uh, probably wasn't the easiest year, uh, but I hope that uh, our music and performances made it a little bit better. And I hope twenty twenty-two uh, will make your happiness the greatest happiness uh, you have ever received. Anyways, thank you so much, and we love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